태광입니다. 태광.
노블리님 스윙하십시오. 오른쪽과 앞바람으로 거리가 짧을
야, 또 하필이면 글로 가냐.
아.
초탄 일반 그린.
아이고. 아하.
돌아와!
아, 아, 피땀 맞았어. 아. 아.
크지? 꼭 글로 가지 않냐? 나도 지금.
아.
와, 오늘 아주 그냥 너.
아. 아, 왜 다시 저쪽으로 가냐?
어, 좀 낫다. Good. 어.
어, 좋았어. 어, 나이스.
오케이. 스윙. 거리는 딱 좋았다.
됐어. 거리 맞았어.
Good, good. 이게 한번 해야지.
노블리님 홀컵 중앙에서
센가?
어, 나이스.
어, 똑바로 가면 되지. 똑바로만 가주면. 그렇지 않으면 언제 가. Good shot! 그래, 그래, 왔어, 왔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 뭐야. 아이. 아. 아하.
까빈데. 아, 또 뒷땅 맞았어. 그렇지! 조금 돈다. 살기만 해.
좀 애매하네.
그래서 그게 다 달라서 그래. 드라이버랑 유틸이랑 우드랑 아이언이 스윙 그 궤도가, 어야 뭐야.
오늘 참.
아직도 가고 있어. 다 달라갖고. 야, 짧다. 어, 일부러 달.
아이고.
아이고, 옆땅 간다, 옆땅.
돈이 많이 나와.
레디?
좋다. 좋았다. 굴러! 아! 세다고? 아, 미쳤다.
아하.
나이스.
오. 나이스! 왔어. 궤도 왔어. 아, 공이. 좋다! 아, 이거지. 어, 부활했어. 좋아, 좋아.
가고 있어.
그러게. 자, 아까 쓸렸다.
아.
까비, 까비. 아, 방향.
괜찮아.
거리도 짧나? 아, 거리는 얼추 맞았는데.
아.
<laughs> 됐다, 세다.
아, 또. 오, 씨. 어, 두 컵 또 떨어진 줄 알았어.
아, 미쳤지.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버디가 안 나와. 파쓰리. 아, 야, 그쪽 아닌데. 아, 죽겠네, 이거. 아주 조금씩 차이가 죽고 벙커만 가야 돼.
아.
그렇지. 아, 그래도 오늘 전반적으로 돌아서 지금.
돌았어, 돌았어. 아.
야, 거기 아무 데나 놔.
어.
어때? 깠다.
아휴.
고만가!
이 영상 왜 나오는 거야, 씨.
<laughs>
어우.
아, 또 세네. 아.
아, 좋아.
됐다. 됐어. 와.
나이스.
나이스. 됐다. 어우, 야.
어우, 씨, 어렵게 들어간다. 어렵게. 어렵게 들어가.
아슬아슬하다. 아파.
무료는
아, 뒷땅이야. 그냥 편해. 거리고 나발이고 일단 똑바로만 가자. 좋다. 아니, 탄도도 낮아졌어. 그지?
탄도는 왔다 갔다 해봐. 아.
몸이 좀 빨리 도나?
아, 나도 이렇게 치고 싶어.
<laughs>
아,
오, 네. 됐다. 공만 끝까지 봐도 돼. 좋아, 좋아. 아, 살짝 안 돌았으면 좋았어.
이
어, good shot. 조금 좋다. 아, 나이스. 까비, 까비.
팔십.
파 구경 힘드네.
홀컵 중앙에서
그러게.
아, 너무 많이 봤네? 나가네?
아시
버디를 못해. 어, 그래도 괜찮네.
버디하려면 너 이 분?
어, 이 분 찍기.
가능할 거야.
아, 또 죽어. 이게 한 번 죽으면 계속 죽어. 아,
나무! 그래도 안 살려. 시켰어.
의도해서 또 안으로 가죠.
아우! 아이고.
다시 한번. 됐다.
아이고.
너도 나랑 똑같다. 야. 근데 이건 내려오겠지. 어, 됐어.
뭐야. 오비인데 이걸. 아, 죽나? 안 죽나?
어, 아니야, 이건 들어왔어.
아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아, 뒷땅.
아, 자꾸 이렇게 엎어치냐. 아, 아, 또.
뒷땅 깝지만, 어, 잘 들어갔어. Good, good. 아, 또 돌아. 아, 안 돌면 좋겠는데. 어, 그거 맞으면 안 돼. 그거 맞으면 안 된다니까?
어, 불안한데, 어.
실망하지 마세요. 다음에
아, 또 틀렸어. 아니, 왜 글로 가?
뒷땅. 어, 살았어.
<laughs> 미치겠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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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백스.
아하! 와.
아, 오비가 나올 붙이는 느낌이었어.
응.
스윙하시.
그래도 앞그린이니까 다행이지. 저 뒷그린은 더 어려워.
어, 맞아. 야.
Good shot!
잘 갔어.
Nice!
오, good shot.
어, 좀만 더 가자.
오. 오! <laughs>
와!
아이고, 어디로 가?
아, 어. 다행이다. Good, good.
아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짧다.
아, 좋았는데. 여기가 시니어도 많아.
홀컵 중앙에서 오른
오.
아우. 좋아, 좋아.
어디?
오비 했으니까 버디 하나 더 해야 돼. 파쓰리.
noblehuz
방향이 조금 그렇지.
그러네.
아, 또 땡겼다. 아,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엎어치냐.
어, 돈다. 아, 잘 뛰었는데. Good shot!
noblehuz 좌측으로
아우, 이거 씨. 오, 좋아. 그대로. 야, 들어간다.
야, 이걸 안 넣어주냐.
와! 이러면 이제 캐디랑 싸우는 거야. 캐디 여기 아니네. 막 이러면서 이제.
안 돼. 아니야, 이거는 괜찮아.
어. 이게 불안해.
그치, 그치. 어, 어, 더 나가지.
와. 좋다! 아, 야, 오늘 다 돈다.
어우, 너무 돈다.
어.
도망쳐. 어씨. 아,
다행히 러프. 됐어, 됐어.
어우, good.
백스!
어우.
아, 방향까지. 이제 방향이 또 왼쪽 간다.
홀컵 중앙에서
와!
나이스.
화이팅! 됐다.
와, 이것도 안 넣어주냐. 참. 화장실 갔다가 담배 피고 그러고.
아, 갔다, 갔다.
한국인의 퇴직연금 피칭 프로 한국투자증권과 함께하세요.
음, 그렇지, 이렇게 맞아야지. 됐다. 좀 더 집중. 안 돼!
아! 아!
요건 들어오겠다.
안 돼! 아! 아, 이거 왜 이러지?
오!
아, 또 뒷땅 맞네, 이거, 씨.
요건 살겠다.
아, 살면 뭐하냐.
어,
아, 아, 자꾸 저쪽으로 땡겨.
다 땡기네.
아, 좋아, 좋아.
아, 그래도 기네. 고생이 많습니다.
홀컵 중앙에서
나이스 파.
땡겨. 어디 너무 힘들다.
아우, 저거.
오비에 양파에 나오면 이제.
어우, 샷. 깜짝.
안 돼!
아하. 아, 좀.
그렇지!
아.
어, 진작 이렇게 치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 좋다, 좋아. 오! 조금만 더 가라.
음, 나이스. 아하.
까비, 까비.
아이, 또 뒷땅 치네.
와, 씨.
오, 샷. 백.
아, 뒷땅. 방향 까비. 맞아. 왼쪽 까비.
무난한 그대로 퍼팅할.
짧다고 하지 마.
아, nice.
우후!
Nice 파.
아, 나이스. 그래, 똑바로 넣어야지. 아, 똑바로 못 넣으면 진짜 너무 서운한. 연습해야지. 방법 없어.
노블미라님
아, 살짝 뒷땅인데? 니네는 올라가자.
음, nice.
Nice, nice, nice. 오, 좋았다. 왔다. 왔어.
어.
아, 턱이 살짝 까.
버디 찬스.
버디 찬스.
프로스님 풀컵 중앙에서
어.
아, 좀 짧나?
짧나? 아! 됐어. 어. 자, 이제 스타트야.
버디 찬스. 노블미라님 풀컵 중앙에서
아, 무릎도 짧고.
Nice.
나이스. 파는 해야지. 나파, 나파. 좋아, 좋아. 이제 밤마다 스크린 가게 생겼어.
<laughs>
노블미라님
아, 잘 맞았어. 근데 그거 힘들 텐데.
어떤 게? 좋다. 아이고.
아, 장난 아니구만, 장난 아니야. 음.
아하. 알겠어. 그렇, 아.
아, 아, 아.
야, 칠 때마다.
어우, 좋았는데.
수도!
아하! 좀 짧나?
나이스!
오!
오!
샤.
응. 어, 아, 무난해, 아주. 딱 좋아. 아, 야, 뒷땅이냐, 뭐냐. 별거 다 한다, 이제.
아하!
아, 있어, 있어. 야, 있어, 있어.
야, 좋지 않네.
어, 아.
아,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아, 뒷땅 까비.
안 돼!
아,
<laughs>
멀리 가. 어, 잘 맞았어.
어, 가자. 좀 더 가자. 아, 아, 그렇지.
아, 뒷땅. 아,
또, 또, 또 돈다. 돈대 그만.
아, 깠어.
깠어.
아하. 어, good shot. 아, 야, 꼬리 날 뻔했어.
아! 좋아.
아,
아, 너무 좋았는데.
어, 까비, 까비.
됐다.
더블 보기.
Good.
noblehuz.
No shot. 어, 좋아. 러프네. 아우.
안 돼.
아이씨.
아, 이거 또 너무 멀리 가네. 오! <laughs> 야, 오!
아,
야, 페어웨이까지.
아이, 맞아.
<laughs> 됐다. 아, 됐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야, 어디다 치냐. 와, 진짜 미치겠다. 그래. 됐다. 아, 방향. 아, 방향.
오, 좋았어.
오!
오!
와우!
야,
야, 드디어. 드디어 열 번 찍었다. 나이스!
야,
네? 나이스.
점수를 안 줘도 안 줘도 그냥 잘,
야, 오늘, 오늘 뒤로 신기록 내는 날. <laughs> 뒤로 신기록. 하포. 야, 야, 아슬아슬하다. 어, 됐어. 이건 살았어. 오케이. Good shot.
잘 맞았어.
어, 아, 이렇게 많이 쳤는데 왜 아까 됐다. 어, 너무 좋은데? 아, 길.
아이고, 참.
됐다! 설마.
이거 봐, 이거 봐. 아, 나, 씨.
와, 죽을 뻔했네.
어우, 샷.
아!
시 더블 보
잘 맞았다. 잘 맞.
야, 하도
야, 택도 없어. 됐다.
와.
와! <laughs> 야, 미치겠다 오늘.
아, 그냥 치는 거예요.
맞아.
노블리라님
아, 돌았네. 이런 돌아버리겠네.
어, 거리는 맞네.
어. 안 돼.
아, 돈다. 아, 이거 돌면 안 되지. 아.
어, 살았어. 아, 좋은데 방향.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삼십을 쳐도 이십이 나가고, 이십을 쳐도 이십이 나가고.
노블리라님 홀컵 중앙에서
모자르다고 하지 마.
어, 들어간다. 아.
모자르다고 하지 마. 와. 아, 나 죽겠네. 좋다.
아.
안 모자르네. <laughs> 잘해, 잘했어. 어.
아.
야, 백은 넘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야, 벙커만 넘어. 벙커만 넘어. 넘어.
잘 치셨어요.
딱 좋은.
아쉬워.
어우. 야, 됐다. 아, 돈다.
끝까지. 그래, 끝까지.
한결같네.
노블리라님 수행하세요.
성격이 돌면 안 돼. 됐어. 됐어! 어?
아하, 뱅크.
어? 나이스.
스코어 카드에서 방향을 확인해보세요.